안녕하세요. 이지수학. 오늘 완자수학은 비율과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비 칠 대 십에서 기호 땡땡의 오른쪽에 있는 십은 기준량이고 칠의 왼쪽에 있는 칠은 비교하는 양이라는데, 자, 보면은 비율은 이제 여기서 칠 대 십이 되겠죠. 기준량이라고 하는데 기준량은 다른 말로 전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얘는 부분. 왜 전체와 부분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 아홉 칸의 그 사각형에서 색칠되어 있는 곳이 네 칸일 때 그 비율은 얼마인가 이렇게 구할 때 이제 사 대 십 이렇게 사 대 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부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말로는 분수로 표현했을 때 분모가 되고 분자가 됩니다. 여러분이 이거 자 기준량은 전체가 될 수 있고 분모, 비교량은 분, 부분이 되고 분자가 된다는 거, 이 부분 알아두면 이제 문제 풀 때 좀 더 편리하겠습니다. 칠 대 십을 비율로 나타내면 십분의 칠 또는 영 점 칠이다. 자, 이 무슨 뜻을 의미하냐면 이 땡땡은 다른 말로 나누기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은 나누기 또 분수 잘 알고 있으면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면 좋습니다. 자, 비율 비교하기 가와 나가 있는데 세로에 대한, 뭐뭐에 대한이죠. 뒤고 이거 앞이죠. 그래서 가로 대 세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가는 삼 대 이, 나는 육 대 사인데, 자, 분수로 나타내면 이게 나누기가 된다 했고 이쪽이 분모가 왼쪽이 분자가 된다 했죠. 그래서 이분의 삼이 된 거예요. 소수는 일 점 오. 자, 육 대 사 수는 다르지만 이걸 분수로 바꾸면 사 대 사분의 육이 되겠죠. 약분해주면 이분의 삼, 소수로 바꾸면 일 점 오. 자, 수는 다르지만 비율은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비율이란 건 그래서 크기하고 상관없이 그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자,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 시간에 대한 거리 비율. 자, 이거는 거속시 문제라고도 하죠. 거속시 문제라는데 이게 뭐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이제 속력 곱하기 또는 곱하기 시간은 거리라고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거리는 속력과 시간을 곱한 문제라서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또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특히 응용 문제에서 이런 시간과 거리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죠. 이 거속시 공식만 잘 알고 있으면 이 문제 풀 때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자, 기준량은 걸린 시간이고 비교하는 양은 거리입니다. 그러죠. 네 시간 동안 이백이니까 자, 걸, 기준량이 어디로 가죠? 분모. 비교하는 양은 분자로 가죠. 그러니까 사분의 이백. 네 시간 기준량이 아래 오고, 자, 비교하는 양 위로 오고 해서 오십 이렇게 되겠죠.
자, 넓이에 대한 인구의 비율을 알아보기. 이건 인구 밀도예요. 인구 밀도는 넓이분의 인구입니다. 그래서 자, 넓이 곱하기 인구 밀도 하면은 인구가 나오는 이런 자, 공식들, 이것도 두 개 알아두면 좋겠죠. 자, 봤을 때 인구는 육만 삼천 명이고 넓이는 칠십이에요. 자, 기준량이 넓이, 넓이니까 어디로 가요? 분모. 인구는 분자. 자, 그래서 이 식이 되겠죠. 분모분의 분자, 넓이분의 인구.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면 이 대 구는 인 앞쪽에 있죠. 이거는 비교하는 양이고, 비교하는 양은 분자로 가고 부분이 된다 그랬죠. 자, 구는 기준량이고 분모가 되고 부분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래요. 자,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비율이라고 합니다. 자, 비를 보고 알맞은 수를 쓰세요. 삼 대 오. 앞쪽에 있는 친구가 자, 부분 비교하는 양이죠. 비교하는 양. 비교량이라고 표현할게요. 자, 오는 기준이 되니까 기준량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가 되고 분자가 되니까 오분의 삼이 되죠. 소수로 나타내면 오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육이 되니까 영 점 육이 되겠죠. 세 시간 동안 백팔십 킬로미터를 갔습니다. 시간에 대한, 시간에 대한 뒤, 거리, 앞, 즉 거리 대 시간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거리가 앞으로 나와야 되죠. 거리가 앞으로 나오니까 백팔십, 시간은 세 시간. 그래서 기준량은, 기준량은 뒤쪽, 여기가 기준량이 되겠죠. 기준량, 여기가 비교량. 그래서 기준량은 세 시간이 되고 비교량은 백팔십, 여기가 분모, 비교량이 분자. 그러니까 삼분의 백팔십 되니까 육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규비가 사는 동시에 도시와 경수가 사는 도시 인구를 조사한 표입니다. 이런 거 다 오면 보통 인구 밀도예요. 인구 밀도는 뭐분의 뭐? 넓이분의 인구 이렇게 되겠죠. 다르게 표현하면 인구 대 넓이입니다. 보시죠. 규비가 사는 도시의 넓이에 대한 뭐뭐에 대한, 그러니까 넓이가 뒤, 인구가 앞이 오겠죠. 즉 인구 대 넓이. 뭘 묻는 문제요? 인구 밀도 묻는 문제죠. 넓이가 이백, 인구는 이십사만 약분을 해주면 만 이천 되겠죠.
천이백, 천이백이네요. 죄송합니다. 천이백. 자, 경수가 사는 도시는 삼백분의 삼십구만 지워주고 약분하면 천삼백. 그러면 경수가 사는 도시에 사람이 더 많이, 이제 지역 넓이에 비해 많은 사람이 살고 있다는 거죠. 자, 비교하는 양은 앞, 기준량은 뒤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 오. 비율은 분모분의 분자, 기준량분의 비교량이니까 오분의 사 또는 영 점 팔로 표현할 수 있어요. 팔과 이십오의 비, 그럼 팔 대 이십오니까 기준량분의 비교량 하면 이십오분의 팔. 소수로 표현하면 영 점 삼이가 되겠죠. 왜 영 점 삼이가 되냐? 백분의 삼십이가 되니까 영 점 삼이가 되는 거죠. 사에 대한, 자, 대한 나왔으니까 뒤 앞이에요. 십육, 사. 그래서 기준량분의 비교량 하면 사분의 십육 해서 사가 나오겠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가끔가다 까먹고 그냥 사 대 십육 하면 틀리게 되겠죠. 이 번 육의 사에 대한 비는 육 대 사. 다른 분모, 분수로 표현하면 사분의 육. 사분의 육이 없죠. 그럼 약분해 봅니다. 이분의 삼 나오죠. 자, 이분의 삼은 일 점 오니까 이렇게 표현되고, 십이와 이십의 비는 십이 대 이십, 이십분의 십이, 약분해 보면 오분의 삼 이렇게 되고, 소수 표현은 영 점 육. 팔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뒤가 되겠죠. 십 대 팔 나누면 오 대 사, 사분의 오, 일 점 이오 이렇게 표현되겠네요. 삼 번 백오십 미터를 가는데 이십오 초 걸렸대요. 백오십 미터 달리는데 걸린 시간에 대한, 시간에 대한, 그러니까 거리 대 시간이 되겠죠. 백오십 대 이십오, 이십오분의 백오십, 약분하면 오, 삼십오, 육이 되겠네요. 자, 넓이, 자, 넓이에 대한, 그러니까 뒤, 앞, 인구 대 넓이, 인구 밀도에 대한 문제죠. 자, 사분의 삼천육백이 돼서 구백이 되겠고요. 자, 이거는 육분의 삼, 사천삼백이십 나눠주면 칠백이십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직사각형 있네요. 자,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죠. 그러니까 가로 대 세로예요. 자, 그러면 가로 대 세로를 해주면 십이 대 십, 여기는 십팔 대 십오가 되겠죠. 자, 분수로 표현하면 여기가 분모, 분자가 되니까 십분의 십이, 여기는 십오분의 십팔이 되겠죠. 약분을 해주면 이, 오, 십, 이, 육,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둘 다 똑같죠. 그럼 비율은 같다는 거예요. 소수로 바꾸면 일 점 이, 일 점 이. 그래서 같습니다.
육 번 파란 버스는 백구십 킬로미터 가는데 두 시간, 파란 버스, 초록 버스는 이렇게 이백칠십 킬로미터 가는데 세 시간. 자, 거리, 시간에 대한 거리의 비율, 시간에 대한 어, 거리 대 시간이 되겠죠? 자, 거리 대 시간, 시간분의 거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파란 버스를 먼저 구하면 일 번 시간 두 시간분의 거리 백구십 하면은 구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파란 버스는 구십오. 두 번째 초록 버스는 세 시간분의 이백칠십 하면 구십이 나오죠. 더 빠른 버스는 파란 버스예요. 자, 근데 이게 왜 이거 두 개로 더 빠른 버스가 나오냐 그러면 시간에 대한 거리 비율은 다른 말로 거리, 시간분의 거리는 속도예요. 속력, 속력. 여러분 거리, 거속시 방, 아까 수업할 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라 그랬죠. 다른 말로 표현을 해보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 그랬어요. 즉 속력이 파란 버스는 구십오, 초록은 구십이니까 파란 버스가 더 빠르다는 거죠. 자, 예지와 종신이는 흰색 물감, 검은색 물감 섞고 회색 만들었습니다. 예지는 흰색 삼백에 검은색 구, 종신이는 흰색 이백에 검은색 팔이에요. 서로 좀 다르게 넣었죠, 양을. 자, 보세요. 회색에서 흰색 물감 양에 대한, 그러면 이게 뒤, 이게 앞이죠. 음, 검은색 대 흰색이라는 우리가 비율을 구해야 된다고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검은색 대 흰색을 구해보면 예지는 어떻게 될까요? 자, 구 대 삼백이죠. 분수로 표현해야 비율 나오죠. 삼백분의 구. 자, 약분을 해주면 백분의 삼. 요렇게까지만 약분을 할게요. 자, 다음 종신이는 팔 대 이백이죠. 이백분의 팔. 약분하면 백분의 사. 누가 검은색이 더 많이 들어갔어요? 종신이가 좀 더 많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검은색이 많아야 더 어둡겠죠. 회색이 되겠죠? 그래서 종신이께 더 어둡다고 할 수 있어요. 네, 다음 백분율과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백분율은 자, 기준량을 백으로 할 때 비율이라는데, 자, 여러분 기준량이 뭐였어요? 분모였죠. 분모를 백으로 통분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분의 사의 비율이 있었어요. 이걸 분모를 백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럼 위에는 아래 곱하기 이십 해야 되니까 위도 곱하기 이십, 팔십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이걸 백분율이라 해요. 자, 이 백분율 나타낼 때는 이 밑에 분모 백분의를 지우고 분자만 나타내고 그 뒤에 퍼센트를 붙입니다. 이게 백분의 이게 생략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분자만 표현해요. 자, 백분의 팔십삼에서 분모는 지워주고 분자만 나타내고 퍼센트 쓰면은 이제 이게 백분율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땐 팔십삼 퍼센트입니다. 밑에 거 지우고 위에 거 남기고 퍼센트 붙이면 일 퍼센트, 한 칸만 있다는 거죠. 팔십삼 칸 있어요. 백 칸 중에 팔십삼 칸. 전체분의 부분이랬죠. 자, 밑에 거 지우고 위에 거만 남기고 퍼센트 붙이면 백 퍼센트. 단 지울 때는 분모가 몇이어야 된다? 백이어야 된다. 그 외에 분모일 때 지우면 안 되겠습니다. 자, 비율 영 점 사삼, 소수일 때도 똑같아요. 소수일 때는 자, 이미 백분의 사십삼이죠. 이걸 그래서 분수일 때는 이렇게 지우면 되는데 소수일 때는 우리가 지우는 걸, 어, 헷갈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곱하기 백을 해주는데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입니다. 오른쪽으로 두 칸, 하나, 둘. 그럼 사십삼이 되죠. 거기다가 퍼센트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기준량이 백인 비율로 나타내기. 자, 이십분의 삼이죠. 이걸 백으로 이렇게 분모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곱하기 오 되죠. 분자도 곱하기 오 해야 돼요. 백분의 십오, 밑에 거 지워주고 십오 퍼센트. 자, 두 번째 비율에 백을 곱해서 이 방법 이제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자, 비율에 백을 곱해서 나온 값에 퍼센트 붙이기. 자, 이십분의 삼에서 분모를 백분의 몇으로 바꿔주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백을 곱하는 거예요. 일, 오, 오, 삼, 십오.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십분의 삼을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영 점 일오가 되겠죠. 자, 여기다가 백을 곱해주는 의미예요. 하나, 둘. 그래서 이게 십오하고 퍼센트 이걸 이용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은 자, 소수에다가 백 곱해주는 것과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이 방법 같이 사용해 주는데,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일 번보다 이 번을 많이 쓰긴 해요. 그런데 친구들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달라서 일 번, 이 번 모두 알아놓긴 해야 되겠습니다. 자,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하, 할인율. 자, 이제 백분율이 사용되는 문제들이 나오면 여러분이 어려워하는데 그렇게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려워지고 문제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아주 쉬운 문제들이 될 수 있어요. 천오백 원인 볼펜을 천이백 원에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죠. 그러면 할인 금액이 얼마냐, 얼마나 싸졌느냐는 거예요. 싸진 가격, 얼마나 저렴해졌나. 그 원래 가격이 천오백 원, 싸, 그 할인된 가격이 천이백 원이니까 삼백 원을 할인해주고 있죠. 자, 삼백 원은 부분이죠. 부분. 전체가 아니라. 전체는 얼마예요? 원래 가격이에요. 원래 가격. 그렇기 때문에 전체 부분의 부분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천오백 원분의 삼백 원 이렇게 되죠. 약분을 해주면 백분의 이십 해서 이십 퍼센트가 나올 수도 있고, 또는 두 번째 방법이 몇을 곱한다? 백 곱하기 약분해주면 오, 삼십오, 오, 육십 약분하면 이십이 나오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할인된 금액은 부분이다. 분자로 간다. 전체 금액은 원래 가격이다. 이거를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되겠죠. 원래 가격으로 됐네요. 자, 득표율. 득표율은 선거에서 내가 내 이름이 찍힌 비율이죠. 자, 사백 명이 투표했어요. 이거 전체겠죠. 자, 가 후보 부분, 나 후보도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봤을 땐 비율이 한 개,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유념해 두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가 후보 득표율은 전체분의 부분이 돼야 되니까 전체가 사백 명, 가 부분 이백팔 명, 그리고 나서 곱하기 백 했죠. 또는 이걸 사로 약분을 해도 괜찮습니다. 사로 사백분의 이백팔을 사로 약분하면 백분의 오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십이 퍼센트란 거 알 수 있어요. 또는 백을 곱해서 이렇게 사 해도 똑같죠. 자, 그 다음 나는 보면 전체분의 백팔십팔, 마찬가지로 사 이렇게 해서 사십칠 해도 되고, 사백분의 백팔십팔을 바로 약분해서 백분의 사십칠 이렇게 해도 괜찮겠습니다. 무효표는 이제 백분의, 아, 사백분의 전체 사 곱하기 백 하니까 이건 이렇게 곱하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해서 일 퍼센트란 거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기준량을 몇으로 할 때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백이죠. 자, 백분율은 퍼센트 이렇게 씁니다. 비율을 백분율로, 자, 분모가 면 백이 되는 분수죠. 자, 이십오 세트 만들려면 이 곱하기 오, 자, 사 곱하기 이십오, 팔 곱하기 백이십오, 이 세트 중에 사 곱하기 이십오 세트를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 사, 분모와 분자의 사를 곱하면 백, 육, 사, 이십사니까 지워주고 이십사 퍼센트. 자, 오분의 사 곱하기 바로 백을 할 수도 있죠. 약분하면 일, 이십, 이십과 사를 곱하면 팔십 이렇게도 되겠죠. 자, 팔백 원인 도넛을 사백사십 원으로 할인해서 판매할 때 도넛의 할인율을 구하려고 합니다. 우선 얼마나 싸졌는지 구해야 되죠. 원래 가격에서 파는 가격 빼면은, 어, 삼백육십 원이 싸졌네요. 엄청 많이 싸졌죠. 자, 그러면 전체분의 싸진 가격 해주면, 자, 이걸 백으로 변했으니까 나누기 팔 했죠. 여기도 나누기 팔을 해야 되겠죠. 팔, 사, 삼십이, 사십오면 사십오, 사십오 퍼센트 거의 반 가격에 할인돼서 판매하고 있어요. 자, 회장 선거에서 이백 명이 투표 참여했어요. 전체가 되고 가나는 각각 부분이 되겠죠.
가 후보의 득표율은 전체 이백 명 중에 가 백팔 명 곱하기 백 하면 일, 이, 약분 또 하면 오십사 퍼센트 되겠고요. 전체 이백 분의 나 후보 팔십팔 명이니까 일, 이, 약분하면 사십사 퍼센트 되겠네요. 둘 합치면 구십구죠. 무효표는 한 표, 여기 구십팔이네요. 무효표는 네 표짜리에서 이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요. 자, 기본 문제 보겠습니다. 백분율로 나타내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분모가 백으로 되는 거. 자, 곱하기 이십 하니까 위도 곱하기 이십, 육십이 되겠죠? 그래서 육십 퍼센트 또는 오분의 삼 곱하기 백 해서 이십, 이십 곱하기 삼은 육십. 그래서 육십 퍼센트 되겠고요. 이십분의 십칠, 자, 백분의 하면 곱하기 오죠. 여기도 곱하기 오 하면 팔십오, 지워주니까 팔십오 퍼센트 또는 이십분의 십칠 곱하기 백, 일, 오, 오, 칠에 삼십오 하면 팔십오 퍼센트가 나오겠습니다. 영 점 사오, 영 점 사오 곱하기 백 하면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인다 그랬죠. 한 칸, 두 칸 움직이면 사십오 퍼센트. 영 점 삼도 하나, 둘 움직여. 비어있으니까 영 채워주고 삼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자, 전체에 대한 색칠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부분 대 전체 이런 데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부분 대 전체니까 전체 세 칸, 여섯 칸, 열 칸이네요. 전체 열 칸, 색칠한 부분 세 칸, 십분의 삼인데 백분율로 나타내래요. 곱하기 백, 십 하면 삼십 퍼센트 되겠죠? 자, 전체 몇 칸인지 봅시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십 칸이네요. 오십 분의 색칠된 거, 색칠 빠진 거 보면 구, 십팔, 오십 개 중에 열여덟 개를 빼면 서른둘, 오십 분의 서른둘이네요. 오십 분의 삼십이 곱하기 백 하면 일, 이, 육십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거는 분수를 그냥 소수로 바꾼 거죠. 백분율은 점 두 칸 움직인다 그랬죠. 팔십구 퍼센트. 이것도 옮기면 칠 퍼센트란 건 바로 알 수 있고, 분수로 바꾸면 백분의 칠이 되겠죠. 자, 이 분수로, 분수를 소수로 바꾸면 백분의 십육, 그러니까 영 점 일육, 백분율은 십육 퍼센트 되겠고요. 자, 자전거를 육백 대 전체 만든 거예요. 불량품 열두 대죠. 부분이죠. 그러면 전체분의 부분 육백분의 십이, 백분율로 나타내래요. 곱하기 백, 일, 육, 약분하면 이 퍼센트 되겠습니다. 정우가 박물관에 갔습니다. 관람료는 이만 사천 원인데 원래 가격 자, 할인권 이용해서 할인된 가격, 낸 돈이죠. 그러면 할인된 돈은 원래 가격 빼기 관람료를 해주면 나오겠죠. 육천 원을 할인받았어요. 이게 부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 원래 가격분의 부분하면 이만 사천 원분의 육천 원이죠. 자, 약분을 먼저 할게요. 이십사분의 육, 사분의 일. 자, 몇 퍼센트 할인 받았으니까 백분율로 바꿔주기 위해 곱하기 백, 일, 이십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희영과 은채는 농구공 던져넣기 했습니다. 자, 이십 번 던졌대요. 전체가 될 거예요. 열여덟 번 넣었대요. 부분이죠. 잘 넣었네요. 이십, 스물다섯 번 던졌대요. 전체 스물세 번 넣었대요. 부분. 자, 여러분 이렇게 전체 부분만 잘 파악해도 훨씬 쉽습니다. 자, 성공률을 보면 이십 분의 십팔이죠. 거기다가 퍼센트로 바꾸는 건 백분율 곱하기 백을 할게요. 일, 오. 그러면 구십 퍼센트. 엄청나죠? 자, 스물다섯 번 분 중에 여기다 쓸게요. 곱하기 백, 일, 사, 구십이 퍼센트. 더 높은 거는 은채가 더 잘 던지네요. 자, 과학 시간에 소금을 만들어 용액에 진하기 실험을 했습니다. 칠십 그램을 녹여 소금물 이백 그램 전체가 되겠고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이게 전체가 되겠죠? 부분이 되겠죠. 자, 이건 농도 문제예요. 농도 문제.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하면 농도예요. 농도. 이거는 나중에 이제 뒤쪽에 비례 배분이라든지 이런 문제 중에 또 더 나오면 더 언급을 하고 이런 문제 푸는데 푸는 방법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지금은 이제 백분율이니까 백분율에 조금 집중을 해서, 자, 소금물 양에 대한, 즉 이게 전체 뒤쪽이 나오겠죠? 소금은 앞에. 자, 부분 전체하고 똑같죠? 그래서 이백분의 칠십 곱하기 백, 일, 이 하면 삼십오 퍼센트 농도. 자, 정민이는 삼백분의 백오 곱하기 백, 일, 삼 약분하면 삼십오 퍼센트. 농도는 서로 같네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설명 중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 또는 문제 중에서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easy수학 홈페이지에 글 남겨주시면 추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